사주 해설합니다. 병인년에 태어나서 신미월주, 신해일주, 임진시주, 신금일주가 묘월에 진시에 태어났는데 건명 남자분입니다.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두 개, 수가 두 개, 인묘진 합으로 목이 세 개가 됐습니다. 사주가 좀 약한 사주인데 토금수 운이 와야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사음이 남방운이라서 몹시 운이 나쁘다. 이 사람은 남자로서 34살인데 아직 이제 미혼인데 너무너무 고생이 많고 되는 일이 없고 다치고 사고 나고 아프고 계속 그런다 그럽니다. 그래서 정말로 힘들다. 이렇게 일이 안 풀리는가 죽고 싶다고 그러는 거예요. 운이 이렇게 너무너무 지금 갑오대운이 몹시 나쁩니다. 갑오대운이. 갑오을미가 다 나빠요. 그래서 19살 때부터 30년 운이 나쁘게 가는 시기니까 전반적으로 몹시 나쁜 겁니다. 을미도 해묘미 목국이 돼가지고 문제가 되네요. 그래서 이 사람도 50 넘어가야 후반전에 허리를 필 수가 있다. 후반전에 가야 운이 좋다 그런 거예요. 전반전 몹시 고생, 후반전 다소 풀린다. 고란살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외롭다. 결혼 정년기인데 아직 결혼은 꿈도 못 꾼다. 가진 게 없으니까. 가진 게 없으면은 부모가 좀 뒷받침해야 되는데 부모도 여유가 없이 살면은 내가 벌어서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살아온 인생이 영 꼬이기만 하고 되는 일이 없고 돈 몇 푼 모여놓으면 어디 다쳐가지고 들어가고 아파서 들어가고 인생 고달픔이 연속이었다고 그럽니다. 그 생사고락을 넘겨왔다 그러는데 운이 이렇게 나쁘면은 그렇게 힘들죠. 그래서 목화, 토, 금, 수 오행은 다 골고루 갖췄게 태어났는데 이제 여자는 많고 이제 재물은 많이 있는데 운이 안 받쳐주니까 말짱도루묵이다 이렇게 돼요. 운에서 받쳐주어야 되는데 그래서 전반전 생사고락을 같이 해야 된다. 너무너무 힘들다. 50대 가도 병신은 나쁩니다. 병신 정유년 전반적으로 60이 넘어야 좋은데 지금도 30년 가깝게 시작하는데 언제 기다립니까? 아이고, 앞으로도 25년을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참 죽을 맛이죠. 예.
49대 대운 병신도 안 좋아요. 인신충하다가 병임충월하니까 직장이 깨지고 몸이 아프다 이렇게 되는 건데 주변 사람한테 친구들한테 사기를 조심해야 되고 그러나 내년에 경자 신축이니까 다소나마 날씨가 흐리다가 맑아집니다. 맑아져. 그래도 이제 올해부터는 좀씩 나아지는 걸로 가는데 다소 나아질 걸로 이해가 됩니다. 아이고 참 운이 무엇인지 운이 어떤 것인지 운이 불편하게 가면 세상만사 풀리질 않고 하는 것마다 꼬이고 직장 다해도
힘들고 여자 문제, 직장 문제, 돈 문제 다 힘들으니 참 어려운 얘기죠.
어느 정도는 풀려야 저축도 하고 적금 들어놓으면 적금 불 때마다 불어나니까 그 기분이 정말 좋은 건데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아파 쌓고 다쳐 쌓고 하니까 돈도 못 벌고 돈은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한심스럽다. 직장이 안 된다. 손해수가 난다. 참 딱한 입장입니다. 어쨌든 용기를 내서 인생 후반기에 인생 2막 나으니까 그때 가서는 좀 더 힘내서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